오늘 말씀은 불뱀과 놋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기록해서 모든 인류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 6절. 하나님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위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 이집트에서 홍해바다를 건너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줬는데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불뱀을 풀어서 하나님께서 많은 백성을 죽인 내용입니다. 실제 일어난 사실입니다. 이 사건 후에 하나님께서 살아날 수 있는 길을 바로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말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민수기 21장 8절, 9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위 말씀은 아주 깊은 뜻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거의 비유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뱀은 귀신의 대장 루시퍼가 지옥 데리고 가기 위하여 준 마음을 뜻합니다. 놋뱀은 하나님께서 구원해서 사람을 살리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세계보건기구 WHO 마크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코로나 때 눈에 익을 정도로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 마크가 성경에 있는 내용입니다. 마크 양옆에 월계수가지가 둘러싸고 있으며 평화와 보호를 상징합니다. 지구본 중앙에 지팡이를 중심으로 놋뱀이 한 마리 감고 있는 모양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제가 잘도 끼워 맞추는 것 같나요? 진정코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지구본, 놋뱀, 월계수 무슨 뜻일까요? 가볍게는 말 그대로 병을 낫게 하는 기구입니다. 깊은 뜻은 지구본은 인류 전체를 뜻하며 놋뱀은 예수님께서 인류 전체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는 내용을 뜻합니다. 월계수는 평화의 상징이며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평화롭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로지 성경 말씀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여러 가지 비유로 알려주는 내용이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위 세계보건기구 마크는 사설 119 구급차 뒤에 간간이 그려져 있습니다. 확인해보세요. 그런데 길거리에서 예수 믿으면 천국, 불신 지옥 이런 게 아닙니다. 정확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믿겠습니까? 확인하시고 성경책 속에서 만나는 게 비밀입니다. 비밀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다른 말씀으로 뵙겠습니다.